진짜 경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에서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니라. 야고보서 1장 27절 말씀. 여러분이 추수할 때 미처 거두지 못한 곡식단이 생각나거든 그것을 가지러 다시 가지 말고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 거기 버려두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하나님 야훼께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감람나무에서 열매를 따낸 후에 남는 것은 고아와 외국인과 과부를 위해 버려두십시오. 여러분은 포도원의 포도를 딸 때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집트에서 종살이 하던 때의 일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내가 여러분에게 이런 명령을 내리는 것입니다. 신명기 24장 19절에서 22절 현대인의 성경. 본문의 배경은 기원전 1400년 무렵 중동 지방입니다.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40년 동안의 긴 여정을 마치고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상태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한다는 교훈입니다. 옛날에도 외국인 고아 과부는 사회적인 약자였습니다. 지금보다 더 힘이 없고 살기 힘든 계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 일부를 남겨두고 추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약탈과 전투가 거듭되던 고대 사회에서도 복지와 배려가 행해졌다니 놀라운 사실입니다. 지금의 사회도 외국인 노동자, 소년소녀 가장, 한부모 가정, 독거노인 등 약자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사역을 준비하는데 전화 한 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오신 지 얼마 안 되는 성도님이신데 교구 내 어려운 자매님에게 적은 액수지만 지속적으로 돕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본인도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고 몸도 여기저기 아프고 연약하신 분인데 하나님께 기도하던 가운데 그 자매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눈물로 감격하며 돕고자 하셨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릴 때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항상 주님이 원하시는 무언가를 내가 놓치고 있진 않은지 기도하며 여쭈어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수요와 공급이 정확합니다. 필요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공급이 있습니다.
각자가 자신의 필요만을 위해 기도한다면 진정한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응답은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들의 기도를 통해서 연결됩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 모든 기도를 정확하게 연결하셔서 공급하시고 공급의 도구로 순종하는 자들의 필요에 응답해 주십니다. 저는 성도님께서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시는 모습에 너무나 기뻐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바로 이러한 곳이고 이러한 일들이 사회와 국가로 확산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입니다. 사역하다 보면 벼룩의 간을 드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내가 주의 종이 아니고 세상에 나아가 돈을 많이 벌어서 드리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갈등이 있기도 하고, 하나님이 나보다 더 돈 많은 사람들에게 받으시는 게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듭니다. 죄송하고 초라한 마음이 들 때마다 성령께서 예수님이 칭찬하셨던 가난한 과부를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저도 제 자녀들이 어릴 적에는 아이들이 돈이 없으니까 생일날 저에게 편지를 써줬는데 그 편지를 보면서 너무나 기뻤던 마음이 기억납니다. 벼룩의 간도 크게 받으시고 자녀의 작은 마음도 기쁨으로 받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며 다시 한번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제게도 그 마음으로 사람들을 바라보고 사랑하고 격려하라고 하십니다. 인생은 마음먹은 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부유하고 좋은 부모를 못 만난 아이들도 있고 친절하고 능력 있는 남편이나 아내를 만나지 못하거나 또는 홀로 책임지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즘은 결혼도 기피하고 자녀도 낳지 않아서 독거노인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도 혼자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혼자라는 것은 힘들 때 곁에서 누군가 도와줄 존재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고아와 과부는 책임자가 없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가족입니다. 고아와 과부를 책임질 경제력을 가진 아버지의 부재는 그들을 노리는 대상으로부터 보호받지 못함을 의미합니다. 지켜주고 돌보아줄 책임이 없는 자의 삶은 환난 그 자체입니다. 야고보서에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에서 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고아와 과부 같은 자들을 돌아보는 것이 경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58장 10절과 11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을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마음을 만족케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발하여 네 어두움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나 야훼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케 하며 네 뼈를 견고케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68편 5절에서는 우리의 거룩한 처소에 계시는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높은 곳에 두지 말고 예수님의 낮은 마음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삶 자체가 어려워서 고달플 수는 있지만 우리는 말씀에서 멀어지면 삶이 고달퍼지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은 정의가 무엇이고 옳고 그른 것이 무엇인지 다 잊고 그저 내 욕심만 채우기에 열과 성을 다하며 달려가고 있습니다. 삶의 의미도 모른 채 달려만 간다면 남는 것은 공허한 뿐입니다. 그러나 채우려 할수록 비워지고 나눌수록 채워지는 것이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참된 경건은 형제 우애와 사랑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진짜 경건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